안녕하세요. 위클리 큐티의 김기환 전도사입니다. 우리는 주일날 호세아 선지자에 관해서 함께 나누어 봤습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을 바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한 사람이었죠. 그는 누구였습니까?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한 선지자로서 자신의 인생을 문란한 창녀에게 내어주어야만 했던 안타까운 선지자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으로서 보통 사람이라면 할 수 없는 사역을 한 사람이죠. 끝까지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가 활동했던 시기는 언제입니까? 여로보암 2세 때 활동을 했죠. 북이스라엘은 최악의 시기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아주 문란하고 극악무도한 시대였다고 많은 신학자들은 평하고 있습니다. 아수르라는 나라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기 직전이었고 하나님께서도 더 이상 참지 않으시는 시기였기도 했죠. 이런 시기에 호세아가 활동한 곳은 어디입니까? 그가 활동한 곳은 바로 북이스라엘입니다. 여로보암 왕이 반역으로 세운 나라이기도 하죠. 그리고 우상신이 어마어마하게 가득했던 나라였습니다. 하나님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을 만큼 말이죠. 이세벨이 바알을 끌어들인 것을 시작으로 산당과 제사를 드린 곳이기도 했습니다. 여사제가 바알 신당에서 음란한 행위를 하며 자신들이 복을 받기를 간절히 바란 저주받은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들이 가득하였지만 그곳에 사는 사람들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끝까지 어리석은 삶을 살아갑니다. 이제 그곳에서 호세아는 무엇을 합니까? 호세아는 북이스라엘 멸망 직전에 하나님의 메시지를, 최후의 메시지를 전하기 시작합니다. 여호와께 돌아오라 라는 메시지죠. 더 이상 하나님에게서 멀어지지 말라, 이제라도 돌아오라 라고 하죠. 호세아는 자신의 결혼을 통해서 메시지를 전합니다. 호세아와 음란한 여자 고멜, 이 둘의 관계는 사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대변하여 주는 겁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더러운 우리지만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돌아오라, 돌아오라, 내가 구원해 주겠다, 책임져 주겠다 하십니다. 호세아가 고멜을 끝까지 용서하는 모습을 보면 잘 알 수 있는 부분이죠. 결론적으로 호세아서는 우리가 죽을 정도로 부족해도 여호와께 돌아왔으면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시입니다. 우리의 멸망이 멸망으로 끝나지 않고 멸망 가운데 우리를 멸망보다 더 크게 승리하게 하시겠다는 희망의 노래입니다. 우리가 함께 GBS를 나눌 때에 나의 삶에서 하나님을 멀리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인지 함께 나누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한 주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 간절히 기원하며 다 같이 화이팅!